문경 트롯 가요제에서 MC 조영구님이 원래 가수는 무반주로 노래를 하지 않는다. 이찬원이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.
원래요, 가수가 무반주로 노래를 안 해요. 무반주로 노래를 몇 곡이나 줬는지 알아요? 이게 이찬원입니다.
그리고 조영구님의 노래 어찌하오리까도 무반주로 불러달라고 찬원님에게 부탁했는데요.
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
찬원아, 무반주로 한 김에 업어줄까 안아줄까 어찌 해봐. 시작.
업어줄까 안아줄까 어찌어찌 하오리까 가사와 음정을 다 외워서 무반주로 MC 조영구님에게 선물로 들려주었습니다.
업어줄까 안아줄까 어찌어찌 하오리까.
찬원아, 사랑한다.
네네, 사랑합니다. <laughs>
고맙다.
그리고 조영구님의 노래도 많은 사랑 부탁드린다고 이야기해주며 자신의 스케줄이 바쁜 와중에도 애써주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.
여러분, 우리 조영구 형님의 어찌하오리입니까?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까?
고맙다.
네,
찬원아, 사랑한다.
사랑합니다. 고맙습니다.